꽃매미는 포도나무의 수액을 빨아먹어 나무를 말라 죽이고 포도송이와 잎에 배설물을 묻혀 그을음병이 생기게 해 큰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천육 년 처음으로 일 헥타르의 피해가 발생된 이후 해마다 피해 면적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친환경적인 방법으로 꽃매미를 방제할 수 있는 트랩 식물을 이용한 방제 방법이 개발돼 농가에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트랩 식물로 만들기 위한 가죽나무는 이렇게 포도밭 인근에 어, 많이 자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생하고 있는 가죽나무에 포도당과 방제약제를 적당한 비율로 어, 혼합하여 수간 주입을 하게 되면 인근 야산에서 서식하던 꽃매미가 포도밭으로 이동하는 도중에 이 트랩 식물로 집중적으로 유인이 돼서 어, 흡접을 한 다음에 죽게 됩니다.
트랩 식물로 이용하려면 먼저 포도원 주변에 있는 트랩 식물을 정해야 하는데요. 다행히 우리나라에는 가죽나무 군락이 많이 있기 때문에 트랩 식물로 사용하기에 좋습니다. 트랩 식물로 이용하기에 알맞은 가죽나무의 크기는 지름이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이고 높이는 사에서 오 미터의 나무가 좋습니다. 만약 포도원 주변에 가죽나무 군락이 없으면 가죽나무를 심어야 하는데 포도원 일 헥타르당 약 백 그루 정도를 심으면 됩니다. 꽃매미가 포도원으로 이동하는 경로에 있는 가죽나무에 방제 약제를 주입하는 시기는 야산 기슭에서 부화한 꽃매미 성충이 포도원으로 모여들기 시작하는 칠월 중순부터 해야 합니다. 트랩 식물인 가죽나무에 주입할 방제 약제를 만들기 위해서는 포도당과 살충제, 그리고 물과 비닐팩 등이 필요한데요. 약액 이십 리터를 만들 경우에는 물 이십 리터와 포도당 일 킬로그램, 그리고 살충제 백 그램을 섞어줍니다. 이때 살충제는 여러 종류가 있지만 침투 이행성 약제를 쓰는 것이 꽃매미 방제에 효과적입니다. 주입액 조제가 끝난 후에는 나무에 약제를 주입해야 하는데요. 먼저 가죽나무에 구멍을 뚫어야 합니다. 이때는 대목을 사에서 오 밀리미터 드릴로 위에서 사십오 도 각도로 삼 내지 사 센티미터 깊이의 구멍을 내줍니다. 가급적 나무 아래에 구멍을 뚫어야 약제가 나무 전체로 고루 이동할 수 있습니다. 약제를 담은 비닐팩을 나뭇가지에 매단 후 주입기를 대목에 뚫린 구멍에 꽂고 주입할 양을 조절하는데요. 일 분에 세네 방울씩 떨어지게 합니다. 약제를 처음 주입한 후 삼 일간은 매일 관찰해서 약액이 없어지지 않도록 채워줍니다. 이후 수시로 확인해 비닐팩에 약이 부족하면 보충해주고 십오 일에 한 번씩은 교체해야 합니다.
트랩 식물 설치가 끝나면 포도원으로 날아가려던 꽃매미들이 포도원 주변에 설치된 트랩 식물인 가죽나무 쪽으로 날아들기 시작하는데요. 꽃매미들은 트랩 식물의 줄기에 붙어 방제 약제가 섞인 수액을 빨아먹고 곧 죽게 됩니다.
어, 침투 유행성 농약을 써서 잘 만들어진 그런 트랩 식물 같은 경우에 팔월 중하순경에 가장 유인 효과가 뛰어나며 구월 정도로 접어들게 되면 꽃매미 이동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 유인 유살 효과가 조금 떨어집니다. 그렇지만, 어, 포도당이 계속 가미되어서 그 가죽나무가 흡수를 하기 때문에 시월 초순까지 꽃매미를 유인을 해서 죽이는 그런 효과가 나타납니다.
트랩 식물에 꽂았던 약제는 꽃매미가 더 이상 날아들지 않는 시월 하순 이후에는 회수해야 합니다. 충남 연기에 위치한 포도농가에서 트랩 식물을 이용한 꽃매미 방제 효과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런 약제를 트랩 설치를 함으로써 일단 꽃매미 자체를 포도나무 이 인근에 오지 못하게끔 다 이렇게 다 잡아주고 하니까 이 여러 가지로 그 생산량이나 모든 면에서 이 농가에서는 좋은 현상이지요, 이게.
또 농가에서는 포도나무에 직접 농약을 뿌리지 않기 때문에 농약값도 절약되고 노동력도 줄이며 안전하고 품질 좋은 포도를 생산할 수 있게 됐습니다. 트랩 식물을 이용한 포도원 꽃매미 방제법이 농가의 걱정을 해결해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꽃매미는 비정기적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포도 작목반이나 농가들이 공동으로 설치하고 겨울철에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꽃매미 알을 제거해주면 방제 효과를 더욱더 높일 수 있다는 사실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